어, 진신사리, 부처님 사리. 아, 공지가 있습니다. 공지가 뭐냐면, 어, 이번 토요일 구월 삼일 일요일 법회를 어, 하동 쌍계사, 쌍계사 밑에 어, 마을에서, 쌍계사 밑에 토굴에서 지난번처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법회는 다시 하동 쌍계사, 화개면 쌍계사, 밑, 쌍계사 바로 밑에죠. 쌍계사 아, 마을에서, 쌍계사가 있는 바로 아래에서 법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것은 공지 아래 기록을 해 놓겠습니다. 옴마니 빼메 훔, 옴마니 빼메 훔. 그래서 이번 법회는 구월 삼일 법회는 쌍계사로, 쌍계사 화개면 쌍계사 밑에서 바로 하겠습니다. 어, 이상입니다. 옴마니 빼메 훔.